네, 안녕하십니까. 김희진 선생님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간단한 문제부터 좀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사 학년도 교토대 문과 사 번이고요. 시작해볼게요. 구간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은 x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영은 같고 그 값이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은데 이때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즉 정적분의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함수가 있는데 지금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이고 에프 영도 일이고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간단한 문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일단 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이 어, 넓이와 연관한다는 것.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기존의 한국 교육과정에서는 구분구적을 먼저 배운 다음에 구분구적을 배우고 어, 그것이 이제 정적분하고 어떤 어, 상통하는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나서 이제 어, 미분과 적분의 관계를 통해서 정적분과 미분 또는 그 미분의 역-, 미분의 역연산인 부정적분과의 관계를 다루곤 했었는데 지금은 어, 반대로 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을 a에서 b까지 f prime x dx라고 하면은 어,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로 정의되어 있다라고 이제 어, 알려준 후에 그것이 넓이와 어떤 연관을 갖게 되는지, 그러니까 미분과 적분의 관계를 어, 배운 후에 그것이 넓이와 어떤 연관을 갖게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과정이 이제 일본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지금 어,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음, 교육, 한국의 교육과정과 일본의 교육과정에서의 이제 적-, 정적분을 서술하는 방법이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어쨌든 저쨌든 어, 결론적으로 알아내시기에는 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x축 위에 있는 함수의 그래프에 관련한 정적분에 대해서는 넓이와 같은 값을 갖게 되고, x축 아래에 있는 어, 에프엑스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어, 값의, 값을 갖고 있는 함수에 대해서는 어, 이 넓이에 음의 기호 마이너스를 붙인, 어, 뭐, 어, 그런 값이, 그런 값으로 나타내어진다라고 정적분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어, 딱 봐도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이렇게 그래프가 잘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정적분 값이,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라고 합니다. 해보면요, 지금 에프엑스가 일단 그림과 같이, 그림과 같이 에프엑스는 연속 함수라고 상정해도 괜찮습니다. 이거 평가원에서도 그림과 같이라고 하는 용어를 잘 사용하는데, 어, 그림과 같이, 어, 에프엑스는 정적분 할 수 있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정적분 할 수 있는 함수로서 연속 함수라고, 어, 닫힌 구간에서 연속한 함수라고 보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어, 일본에서 중간값 정리라고 하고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중간값 정리라고 말했었죠. 어, 여기와 F, x는 영과 x는 일 사이에 근을 갖게 됩니다. 그 근을 알파라고 하죠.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일에서 알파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은, 어, 넓이, 이 전체 넓이는 항상 이 부분보다 크게 되니까요. 어, 부분은, 아, 전체는 아, 부분보다 크다.
유클리드 공리 제오 번이죠. <laughs> 뭐 잘 알고 계시는 분들 알고 계실 텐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걸 공리적으로 당연한, 당연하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에서 이 전체보다는 그것의 부분이 어, 작거나 같은 넓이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이 전체는 어, 부분보다 크다. 또는 뭐 이제 엄밀하게 얘기하면 뭐 전체와 부분을 뭐 공리적으로 좀 더 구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만, 이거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에서 이 전체보다 그것의 부분, 어, 전체가 아닌 부분보다는 어, 전체가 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일에서 알파까지의 에프엑스의 정적분은 이 스퀘어 정사각형의 넓이 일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공리를 설명하고 싶어서 이 문제 가져온 거예요, 사실. 그리고 이제 알파에서 음, 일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은 당연히 같은 논리로 어, 이를 전체라고 봤을 때 이 어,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 높이가 이인 직사각형을 어, 전체라고 보았을 때 그 전체보다 이 부분의 어, 면적이 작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지금 x축 아래에 있는 함수값에 관련한 정적분을 다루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정적분 값은 당연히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넓이가 이인데 어, 이 넓이는 그럼 이보다 작거나 같은 것이 되고, 되고 그럼 이 어, 알파에서 일까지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을 더하면요. 정리하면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알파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과 알파에서 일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이 되는데 그 값은 일과 마이너스 이를 더한 값보다는 크거나 같게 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어, 부, 전체는 부분보다 크다라고 하는 어떤 유클리드의 공리 오 번을 이용해서 잘, 그리고 그래프를 활용하여서 잘 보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런 간단한 문제도 한번 다뤄보고 싶었어요. 공리적으로 우리가 어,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어딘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논술을 준비할 때 또는 본고사를 준비할 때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